급히 필요하신 무직자대출, 지금 영상 문의자에 한해 수수료 인하를 적용합니다. 조건이 바뀌기 전이 기회입니다. 고정 댓글에 특별 이벤트에서 참여 누르고 성함과 연락만 남겨주세요. 오늘 접수분은 우선 처리되어 빠르게 안내됩니다. 절차는 간단하고 상담만 먼저 들어보셔도 됩니다. 지금 확인해보세요.
지금 무직인데 대출이 될까요? 이 말 요즘 정말 많이 듣습니다. 회사 그만두고 쉬는 중이거나 아직 취업 준비 중인데 갑자기 돈이 필요해졌다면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은행은 소득이 없다고 거절, 앱은 한도도 없이 부결. 이런 상황에서 직업이 없어도 심사 없이 진행 가능한 대출 방식이 따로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이건 복잡한 조건이 필요하지 않아요. 무직자 전용으로 구성된 간편대출 서비스로 소득이 없더라도 일정 기준만 충족되면 빠르면 당일 안에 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본인 명의의 휴대폰과 간단한 본인 확인만 있으면 가능하고 직장이 없어도 급여 명세서가 없어도 문제 없어요. 특히 요즘은 앱 설치하고 가입하는 복잡한 절차 없이 상담 한 번으로 바로 가능한 방식도 많아졌고 실제 이용자 중 절반 이상이 소득 증빙 없는 무직자라는 통계도 있습니다. 다만 요즘은 미납 사례가 많아지면서 무작정 진행해주는 곳은 드물고 신규 고객을 아예 받지 않는 업체도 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정식 등록된 업체에서 정확한 절차로 진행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안내드리는 업체는 무직자 대상으로 설계된 빠른 승인 시스템을 갖추고 있고 상담부터 입금까지 평균 5분 이내이며 업계 최저 수수료로 24시간 상담 가능한 곳입니다. 지금처럼 소득 없는 상황에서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할지 막막하셨다면 가장 빠르고 확실한 첫 단추가 되어줄 수 있을 거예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상담부터 입금까지 한 번에 진행하는 업체 남겨두었으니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